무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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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치.
안녕하세요. 유튜브 무치TV의 무치입니다. 오늘은 제가 드디어 오랜만에 최대 트로피를 갱신했습니다. 6109거든요. 지금 이게 현재 시즌 최고고요. 그리고 최대 트로피입니다. 6109. 이 최대 트로피를 어떤 덱으로 해서 이렇게 최대 트로피까지 왔는지 보여드릴게요. 짜자잔. 네, 푸블린통이에요. 프린스랑 고블린통이랑 그리고 악동까지 조합을 한 푸블린통입니다. 평균 엘릭서 비용은 3.8이고요. 이 덱을 전반적으로 어떻게 써야 되는지 설명을 조금만 해드리면, 처음에 일단 고블린통이 나오면 항상 고블린통을 던져요. 고블린통을 던지고 상대가 만약에 공중을 쓰는 거다 그러면은 이제 공중 공격할 수 있는 게 이거 카드가 4가지잖아요. 근데 이 4가지 중에서 고블린갱은 웬만하면 안 씁니다. 이거는 이제 어그로 끄는 용이거나 아니면 미니언 같은 거 약한 거에 쓰고요. 그리고 라바같이 좀 단단한 게 나온다 그러면 악동으로 막습니다. 악동 소녀들이 엄청 공중 공격이라든가 딜이 엄청 세거든요. 저 악동 소년 소녀 데미지가 몇인지 보고 데미지라든가 체력이 몇인지 보려고 하다가 스타 레벨을 올려버렸네요. 악동 이거를 제가 많이 쓰는 편은 아닌데 우연히 올렸습니다. 하지만 그래도 스타 포인트는 많아요 아직. 악동 소년 같은 경우에는 이제 맷집 역할을 하기 때문에 체력이 좀 많은 편이죠. 그리고 그에 비해서 데미지는 그렇게 센 편은 아니에요. 하지만 체력이 많기 때문에 맷집 역할을 확실하게 수행을 잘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악동 소녀 같은 경우에는 데미지가 160인데 악동 소년하고 악동 소녀의 데미지가 똑같다고 하지만 공격 속도가 다르기 때문에 이게 공격 속도가 즉 데미지 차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우리 여러분들 많이 아시다시피 다트 고블린은 진짜 공격 속도가 엄청 빠르죠. 0.7초. 그래서 데미지가 엄청 세다고도 볼 수가 있어요. 그만큼 체력은 약하긴 하지만 원거리, 사정거리도 엄청 긴 편이고요. 그래서 앞에 맷집 역할을 하면서 뒤에 원거리 딜러로서 이제 역할을 제대로 해주면은 엄청나게 큰 딜러 역할을 해줄 수 있는 게 다트 고블린입니다. 그리고 프린스 아시죠? 프린스한테 한 방 박히면 데미지가 엄청나게 많이 들어갑니다. max 레벨 13짜리 프린스가 돌격 한 번 했을 때 데미지가 무려 945거든요. 거의 1000가량 깎이는 게 다름없습니다. 웬만하면 프린스로 막을 수 있으면 막고, 프린스로 못 막을 것 같을 때 악동을 쓰면 됩니다. 그 외에는 이제 나머지는 기블린통, 발블린통이랑 다 똑같기 때문에 이제 여러분들이 많이 아실 거라고 생각하고, 기블린통에 대해서는 제가 다음에 따로 이제 설명도 해드리고 이제 플레이하는 모습 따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제가 잠깐 설명을 해드렸는데, 자, 그렇다면 덱을 가지고 어떻게 플레이해야 되는지 직접 보면서 설명을 드릴게요.
무치가 넘어간다.
자, 다트 고블린으로 오른쪽에 시작하자마자 바로 내면서, 자, 한 방이라도 갈겠죠? 자, 갈기면서 이제 악동을 막기 위해서 상대방이 뭔가 낼 겁니다. 자, 이거는 이제 이득을 조금 보면서 막아주도록 할게요. 자, 고블린갱을 요 위치에 놓게 되면 고블린 갱이 살면서 막을 수가 있어요. 자, 프린스가 이제 지상군 중에 탱커들 녹이는데 진짜 좋습니다. 이렇게 한방 데미지가 엄청 세기 때문에, 자, 여기서 이제 무조건 악동을 쓰셔야 돼요. 악동을 안 쓰시게 되면 완전 무조건 뚫립니다. 뚫릴 수밖에가 없어요. 그냥 100%. 자, 고블린통으로 오른쪽 칼빵, 아, 칼빵 못 놨네요. 자, 이렇게 때리기 직전에 이렇게 딱 통나무를 쓰게 되면 딱 한 번만 맞고 이렇게 죽일 수가 있어요. 통나무를 미리 써버리면은 두 방 정도 맞습니다. 이거는 이제 머스킷병도 그렇고 일렉트로닉 법사도 그렇고 똑같아요. 잽을 써줬는데 고블린갱이 잽 한 방에 안 죽기 때문에 다행히도, 자, 악동 소년이 몸빵하고 있을 때, 예, 도통을 날려가지고 한 방이라도 이제 좀 들어가는 모습 보여드렸습니다. 한 방 한 방이 이제 크거든요. 자, 오른쪽에 제가 이제 데미지를 좀 더 많이 준 상황이라서 제가 유리할 것처럼 보입니다. 자, 오른쪽 이제 악동 가면서 저 고블린통으로, 아, 데미지 엄청 많이 주게 되죠. 이런 식으로 악동 소녀들이 데미지가 엄청 세요. 진짜 한 방에 녹입니다. 악동 소녀 들어가면서 방어하기도 엄청 좋고요. 자, 푸블린통입니다. 네. 이것만 잘 쓰시면은 여러분들도 6000 챔피언까지는 찍을 수가 있습니다.
무치가 넘어간다.
자, 6046까지 왔네요. 자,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 여러분들 오늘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살포지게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할게요. 그럼 무바.